여러분은 한 시간 동안 자전거를 타면 몇 킬로미터나 달릴 수 있습니까? 뚜르 드 프랑스와 같은 대회를 보면 프로 선수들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리는데요. 뚜르에 출전한 세계 정상급 선수들은 과연 한 시간 동안 몇 킬로미터나 달릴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 시간 동안 자전거 타기 기록 경쟁을 아워 레코드라고 합니다. 이 기록에 도전한 선수들이 꽤 있는데요. 한 시간 최고 기록은 과연 몇 킬로미터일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오십육 점 칠구이 킬로미터입니다. 한 시간 동안 자전거 평속이 무려 오십칠 킬로미터 가까이 나왔다니까 어마어마한 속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아워 레코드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전거 세상입니다. 최초의 자전거 아워 레코드는 천팔백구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프랑스의 앙리 데그랑주가 처음으로 기록에 도전했는데요. 앙리 데그랑주, 자전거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뚜르 드 프랑스를 처음으로 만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스포츠 저널리스트이면서 자신이 사이클 선수이기도 했던 데그랑주는 천팔백구십삼 년 오월 십일일 파리 버팔로 벨로드롬에서 아워 레코드에 도전합니다. 데그랑주는 한 시간 동안 삼십오 점 삼이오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삼십오 킬로미터면 아, 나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있으시죠. 요즘 최신형 카본 자전거로 도전한다면 동호인 중에서도 데그랑주의 기록을 깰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앙리 데그랑주가 최초로 수립한 자전거 아워 레코드 삼십오 점 삼이오 킬로미터는 트랙 선수들의 도전으로 깨지고 새로 수립되기를 반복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이 년에 이탈리아의 Fausto Coppi라는 선수가 밀라노에서 사십오 점 칠구팔 킬로미터를 달려서 신기록을 작성합니다. 당시에는 이 차 대전이 한창이었고요. 코피는 군 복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기록에 도전한 날 공습경보가 두 번이나 울렸다고 하죠. 뚜르 드 프랑스에서 두 번, 지로 디탈리아에서 다섯 번이나 우승한 코피는 천구백육십 년 일월에 말라리아에 걸려서 마흔두 살의 젊은 나이로 이 세상과 이별했습니다. 코피가 작성한 아워 레코드 기록은 이후 십사 년간 깨지지 않고 유지됩니다.
Fausto Coppi의 사십오 점 칠구팔 킬로미터 아워 레코드는 천구백오십육 년 프랑스 선수 자크 앙크틸에 의해서 깨지게 되는데요. 앙크틸은 한 시간 동안 사십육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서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앙크틸은 천구백육십칠 년에도 사십칠 점 사구삼 킬로미터를 달려서 자신의 기록을 한 번 더 깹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난 후 도핑 테스트를 거부하는 바람에 공인 기록으로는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앙크틸은 도핑 테스트를 반대하는 선수로 유명한데요. 당시에는 사이클 선수들이 암페타민과 같은 약물을 광범위하게 복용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앙크틸은 뚜르 드 프랑스에서는 물만 마시고 달릴 수 없다는 유명한 말을 남길 정도로 약물 복용에 대해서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선수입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자신이 선수 시절에 복용한 약물 때문에 죽지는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앙크틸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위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덴마크의 사이클리스트 Ole Ritter라는 선수가 새로운 아워 레코드를 수립하는데요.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대목은 그가 신기록을 작성한 장소입니다. 리터는 멕시코시티를 선택했습니다. 눈치챈 분들 있으신가요? 그렇습니다. 멕시코시티는 해발 이천삼백 미터의 고지대죠. 산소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희박한 공기는 아워 레코드에 도전하는 선수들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공기 저항을 적게 받기 때문이죠. 이러한 지형적 장점을 이용해서 Ole Ritter는 한 시간에 사십팔 점 육오삼 킬로미터를 달려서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사이클 역사에서 별처럼 빛나는 영웅들이 많지만 딱 한 명만 고르라면 이 선수를 고르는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뚜르 드 프랑스 오 회 우승, 지로디탈리아 오 회 우승, 부엘타 에스파냐 일 회 우승, 월드 챔피언십 이 회 우승. 누군지 아시겠죠? 전설적인 벨기에의 사이클리스트 Eddy Merckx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활동했던, 음, 에디는 스테이지 우승만 오백이십오 회, 나가는 대회마다 우승을 먹어치워서 식인종이란 별명이 붙기도 했습니다. Eddy Merckx 역시 아워 레코드에 도전했는데요. 그는 한 시간 동안 사십구 점 사삼일 킬로미터를 달려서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대회에 나가면 우승을 도맡아 차지했던 메르크스지만 아워 레코드가 얼마나 힘들었던지 다시는, 음, 도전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다고 합니다. Eddy Merckx가 세운 아워 레코드 사십구 점 사삼일 킬로미터는 사 년 전 Ole Ritter의 기록보다 칠백칠십팔 미터를 더 달린 거리입니다. 비교 대상이 하나 더 있습니다.
메르크스는 밀라노의 비고렐리 벨로드롬에서 도전했는데요. 이곳은 삼십 년 전 천구백사십이 년에 이탈리아의 파우스트 코피가 아워 레코드를 쓴 바로 그 장소입니다. 그때 코피의 기록이 사십오 점 칠구팔 킬로미터였으니까 기록 차이가 무려 삼 점 육 킬로미터나 납니다. 엄청나죠? 메르크스가 워낙 잘 달리는 선수지만 장비덕도 톡톡히 봤습니다. 그가 탔던 티티바이크는 유명한 에르네스토 콜라고가 만들었는데요. 무게가 오 점 오 킬로그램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로드바이크 무게가 약 십일 킬로그램이었다고 하니까 딱 절반이네요. 콜라고는 체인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드릴로 구멍을 뚫었고 타이어도 앞뒤 합해서 이백 그램에 불과한 경량 타이어를 썼습니다. 에디 메르크스의 아워 레코드 사십구 점 사삼일 킬로미터는 십이 년간 유지되다가 천구백팔십사 년 일월에 이탈리아의 Francesco Moser에 의해서 깨지게 됩니다. 모서는 메르크스보다 칠백이십 미터를 더 달려서 오십일 점 일오일 킬로미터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드디어 마의 오십 킬로미터 벽이 모서에 의해서 무너졌습니다. 모서는 자전거에서 디스크 휠을 처음으로 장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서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스킨 수트를 입고 나와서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모서는 십 년 후인 천구백구십사 년에 한 번 더 기록 도전에 나섰는데요. 오십일 점 팔사공 킬로미터를 달려서 이전에 자신의 기록을 깨고 두 번째 아워 레코드를 작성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자전거 아워 레코드 역사에서 Graeme Obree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오브리는 그때까지만 해도 무명의 아마추어 선수였는데요. 그는 자신이 타는 자전거를 직접 만들었고 Old Faithful, 믿음직한 오랜 친구라는 이름까지 붙여줬습니다. 오브리는 이 자전거를 타고 오십일 점 오구오 킬로미터를 달려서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안장 위에 엎드려서 팔다리를 쭉 펴고 자전거를 타는 영상을 어디서 본 적이 있으신가요? 슈퍼맨 자세라고 하는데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죠. 이 슈퍼맨 자세를 최초로 사용한 선수가 바로 Graeme Obree. 슈퍼맨 자세는 공기 저항을 극단적으로 줄여주기 때문에 기록 향상에는 분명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바르셀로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영국의 크리스 보드만이 이 자세를 일부 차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에 아워 레코드에 도전했는데요. 자신이 올림픽에서 탔던 Lotus 백팔의 후속 모델이죠. Lotus 백십을 타면서 팔을 앞으로 쭉 뻗은 상태로 달려서 오십육 점 삼칠오 킬로미터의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크리스 보드만의 슈퍼맨 자세는 세계 사이클 연맹 유씨아이라고 하죠. 여기에서도 논란의 대상이 됐습니다. 위험한 자세라는 거죠. 유씨아이는 보드만의 기록을 인정하기는 하지만 앞으로는 슈퍼맨 자세를 허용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흔히 장비빨이라고 하죠. 첨단 테크놀로지의 경연장이 되어버린 아워 레코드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한 세계 자전거 연맹 유씨아이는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에 루가노 헌장을 발표하면서 통제를 벗어난 자전거 기술이 낳은 잠재적 위협과 문제에 대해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다고 발표합니다. 마침내 유씨아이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에디 메르크스가 작성한 사십구 점 사삼일 킬로미터까지만 유씨아이 기록으로 인정하고 그 이후에 첨단 기술의 도움을 받아 작성한 기록은 Best Human Effort로 따로 분류하겠다고 발표합니다. 그러면서 자전거도 메르크스가 천구백칠십이 년에 탔던 것과 유사한 자전거만 인정하고 티티 헬멧, 디스크 휠, 삼발이라고 하는 tri-spoke wheel, aerobar, monocoque frame을 아워 레코드에서 사용할 수 없다고, 어, 천명합니다. Lotus 백십 머신을 타고 슈퍼맨 자세로 아워 레코드 신기록을 작성했던 크리스 보드만은 메르크스 기록까지만 인정하겠다는 유씨아이 발표가 나오자, 어, 오기가 발동했던지, 에, 첨단 기술이 반영된 자전거가 아니라 옛날 자전거, 전통적인 자전거로 다시 한번 도전에 나섭니다. 보드만은 이천 년 아워 레코드에 도전해서 한 시간 동안 사십구 점 사사일 킬로미터를 달려서 에디 메르크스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보드만은 메르크스보다 딱 십 미터를 더 달렸습니다. 간발의 차이죠. 보드만의 기록은 이천오 년 체코의 온드레이 소센카에 의해서 깨지게 되는데요. 소센카의 기록은 사십구 점 칠공공 킬로미터였습니다. 하지만 소센카가 이천일 년과 이천팔 년에 도핑 테스트에 걸렸기 때문에 그의 아워 레코드를 믿는 사람은 많지 않아 보입니다. 사이클링 아워 레코드를 유씨아이 레코드와 Best Human Effort로 분리했던 유씨아이는 이천십사 년에 돌연 두 부문의 통합을 발표합니다. 아무래도 자전거 기술의 발전을 무시하기 어려웠을 테고 또 한편으로는 두 부분을 통합하는 게 사이클 흥행에 도움이 될 거라는 판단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천십사 년 규정 개정 이후에 이십이 년 시월까지 남자는 스물여섯 번을 도전해서 여덟 명이, 여자는 아홉 번 도전해서 여섯 명이 기록 경신에 성공했습니다. 아워 레코드 최고 기록은 최근에 나왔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이탈리아의 Filippo Ganna 선수가 오십육 점 칠구이 킬로미터를 달려서 인간의 새로운 아워 레코드 역사를 썼습니다. 사람이 자전거를 타고 한 시간 만에 오십육 점 칠구이 킬로미터를 달렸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인간 한계에 도전하는 사이클링 아워 레코드. 도전은 계속됩니다. 오늘은 자전거로 한 시간 동안 더 멀리 달리는 도전의 세계 아워 레코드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자전거 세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